안녕하세요. 길쌤 수학의 길쌤입니다. 오늘은 5학년 1학기 수학 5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분수의 덧셈을 해볼까요? 세 번째 시간 교과서 90쪽에서 93쪽을 같이 해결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움 주제는 받아 올림이 있는 분모가 다른 대분수의 덧셈입니다. 대분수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네, 맞습니다. 대분수는 자연수 부분과 분수 부분이 더해져 있는 혼합분수를 대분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1과 7분의 2 이렇게 자연수 부분과 분수 부분이 합해져 있는 부분을 대분수라고 하죠. 자, 교과서 90쪽입니다. 쌀가루 1과 5분의 3컵과 쌀가루 1과 2분의 1컵을 합한 양이 얼마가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합한 양이 얼마인지 물었으니까 모두 얼마인지 알아보려면 두 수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두 분수를 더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친구가 가지고 있는 쌀가루의 양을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어 보시겠습니다. 1과 5분의 3은 여기 앞에 있는 자연수 1은 한 컵이 있다는 뜻이고요. 5분의 3은 5개로 나눈 것 중에 3개, 1과 2분의 1은 한 컵이 있고 자연수 부분 1, 2분의 1은 2개로 나눈 것 중 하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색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여러분, 이 분수의 계산에서는 분수의 계산 값이 얼마가 될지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 이 두 쌀 가루를 합하면 두 컵이 넘을까요? 자, 일단 한 컵이 있고 한 컵이 있으니까 두 컵은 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세 컵은 넘을까요? 세 컵이 넘는지 알아보려면 한 컵 있고 두 컵 있으니까 여기 5분의 3과 2분의 1을 더해서 한 컵이 넘는지를 알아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2분의 1은 지금 2분의 1만큼만 더 차면 한 컵이 돼요. 자, 5분의 3이 2분의 1보다 많을까? 조금 많아 보이긴 합니다. 그죠? 그래서 길쌤은 세 컵이 넘을 거라고 어림을 하긴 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어림하셨습니까? 자, 교과서 91쪽입니다. 같은 식을 계산하기 위해서 이번에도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 하지만 그림이 조금 다릅니다. 어떤 점이 다를까요?
네, 맞습니다. 칸을 작게 나누어서 각각 10칸으로 똑같이 만들었어요. 즉 무엇을 했다는 겁니까? 통분을 해서 분모를 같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통분한 크기만큼 색깔을 칠해 보시고요. 그것에 따라서 숫자를 한번 표현하시고 계산을 해보도록 합시다. 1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해결해 보실까요? 각 분수 앞에 있는 자연수 1은 한 컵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여기 1, 5분의 3, 1과 2분의 1 되어 있을 때 이 1은 한 칸이 아니라 한 컵을 나타내요. 자연수 부분이라서요. 자, 그리고 나서 5분의 3이 있는데 이 굵은 줄을 보면 총 5개로 나누어져 있으니까 굵은 줄로 나눈 것 중에 3칸은 통분하고 나서 몇 칸이 되는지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다. 자, 분모 분자에 2를 곱했기 때문에 6칸이 되죠. 자, 1과 2분의 1도 살펴보실게요. 전체를 2개로 나눈 것 중에 한 칸인 부분이 통분했을 때 몇 칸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다. 그래서 10분의 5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분모와 분자에 각각 5가 곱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더해서 나온 값을 그림에 표시하면 다음처럼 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1, 1 한 컵씩 있었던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해 주었고요. 공통분모 10으로 통분한 다음 아까 10분의 6과 10분의 5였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더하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한 컵 만들어지고 다섯 칸 분자끼리 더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것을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이 네모 채우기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은데요. 네모 채우기는 계산 과정, 즉 계산 순서를 나타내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을 하면 잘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계산 순서는 먼저 통분을 하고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묶고 분수는 분수끼리 구한 뒤에 끝으로 가분수가 나온다면 대분수로 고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1과 5분의 3은 1과 분모를 10으로 통분하면 분모와 분자에 2가 곱해지니까 10분의 6이 되고요. 1과 2분의 1은 통분하면 1과 10분의 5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자연수 부분인 이 1은 따로 떼어서 1 더하기 1로 계산을 했어요. 아까 그림에 두 컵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나서 분수인 부분 10분의 6과 10분의 5를 따로따로 떼어서 계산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10분의 6과 10분의 5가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는 괄호 안에 있는 것들을 같이 계산을 해 보시겠습니다. 1 더하기 1이니까 2가 되고 10분의 6 더하기 10분의 5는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만 더해서 6 더하기 5, 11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여러분 자연수 2는 그대로 있지만 10분의 11은 가분수죠. 가분수는 우리가 대분수로 고쳐서 표현합니다. 10분의 11은 1과 10분의 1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하고 나니까 여러분 자연수인 부분이 하나가 더 늘어났죠. 그래서 2 더하기 1이 되어서 자연수 3개, 아까 3컵 되고 10분의 1 남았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10분의 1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문제를 푸는 포인트는 계산 과정을 따라가면서 하셔야 돼요. 단순히 이 네모가 무엇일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조금 어렵습니다. 자, 한 장 넘겨서 교과서 92쪽입니다. 대분수의 덧셈을 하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지난번에도 두 가지 방법을 배웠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랑 거의 똑같습니다. 자, 먼저 방법 1입니다. 방법 1을 보면 자, 2와 4분의 3 더하기 3과 6분의 5를 일단 12로 통분을 했군요. 통분했구나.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했군. 까지는 알겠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2랑 3을 똑똑 떼서 따로 구하고 있죠. 그래서 이 방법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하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 다음 가분수가 나오면 대분수로 고치고 또 자연수끼리 더해 주어서 최종적으로 답을 낸 부분이에요.
자, 이건 아까 배운 방법과 같고요. 이렇게 하면 자연수 부분을 더해지기 때문에 이 분수 부분의 계산이 굉장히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방법 2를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방법 2는 아까랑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통분을 하기 전에, 아까 통분부터 됐었는데 통분하기 전에 이 2와 4분의 3이 가분수로 바뀌었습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놓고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가분수로 둘 다 만들어 놓고 12로 통분을 해서 계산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12분의 33, 12분의 46처럼 분자가 대단히 좀 커져요. 그래서 분자의 덧셈이 복잡하긴 하지만 자연수와 분수 부분을 따로 계산하지 않아도 되어서 계산 과정이 조금 단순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93쪽의 4번 문제를 짝으로 활동할 수는 없으니까 두 가지 방법으로 모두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1분 드릴 텐데요. 시간 모자라시면 잠깐 영상을 멈추고 하시는 거 아시죠? 1분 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한번 해볼게요. 2와 3분의 2 더하기 1과 9분의 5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9로 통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2와 9분의, 자, 분모에 3이 곱해져서 9가 되니까 분자에서 3을 곱해서 2 곱하기 3, 6 더하기 1과 9분의 5가 되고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계산하니까 자연수 부분 2와 1이 더해지고 분수 부분은 분수끼리 9분의 6 더하기 9분의 5가 됩니다.
자, 그러면 괄호 안에 있는 것 계산해 볼게요. 2 더하기 1은 3이 되고요. 9분의 6 더하기 9분의 5는 9분의 11이 됩니다. 9분의 11이 가분수니까 대분수로 고치면 3 더하기 1과 9분의 2가 되고 끝으로 3과 1 자연수 부분을 더해주면 4와 9분의 2가 됩니다. 약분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네요. 자, 그럼 두 번째 방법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볼게요. 2와 3분의 2 더하기 1과 9분의 5는 가분수로 각각 고치면 3분의, 가분수로 고치는 방법 여러분들 아시죠? 분모와 자연수를 곱하고 그리고 그 값을 분자와 더해준다. 2, 3은 6 더하기 2는 8 더하기 9분의 1 곱하기 9는 9, 9 더하기 5는 14. 이제 통분해 보겠습니다. 3분의 8을 9로 통분하면 분모에 3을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3을 곱해서 9분의 24 더하기 9분의 14가 되고요. 값을 더하면 9분의 38이 됩니다. 자, 9분의 38은 대분수로 나타내면 38에는 9가 4, 9, 36 해서 4번 들어가고 2개가 남네요. 그래서 4와 9분의 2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실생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실생활 문제는 문제를 잘 읽어보면서 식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어느 제과점에 옥수수 식빵 6과 2분의 1kg, 밤 식빵 5와 4분의 3kg이 있습니다. 옥수수 식빵과 밤 식빵을 더했으니까 분수의 덧셈이 될 거예요. 방법은 우리가 두 가지가 있겠죠. 자연수끼리 분수끼리 할 수도 있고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먼저 해보겠습니다. 6과 2분의 1 더하기 5와 4분의 3은, 자, 먼저 통분합시다. 2와 4의 최소 공배수인 4로 통분하면 6과 4분의 2 더하기 5와 4분의 3이 되겠죠. 자, 그럼 자연수끼리 6 더하기 5, 그리고 분수끼리 4분의 2 더하기 4분의 3이 됩니다. 자, 6 더하기 5는 11이 되고 4분의 2 더하기 4분의 3은 4분의 5가 될 거예요. 4분의 5는 가분수니까 대분수로 고치자. 1과 4분의 1로 표현하자. 끝으로 두 자연수 더해주면 12와 4분의 1 킬로그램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생활 문제는 이렇게 단위를 쓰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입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해 볼게요. 자, 먼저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면 분모와 분자를 곱한 것에 위에 있는 분자를 더하면 되니까 2, 6, 12 더하기 1, 13 더하기 4분의 5, 4, 20 더하기 3이니까 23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분모와 분자의 최소 공배수인 4로 통분하면 4분의 26 더하기 4분의 23이 되고요. 계산은 조금 복잡하지만 분자끼리 더해주면 4분의 49가 됩니다. 자, 49에 4가 몇 번 들어가는지를 확인해서 대분수로 고쳐보겠습니다. 4, 1은 4, 4, 2, 8 하고 1이 남네요. 그래서 자연수인 부분은 12가 되고 4분의 1 킬로그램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의 숙제는 출석 인정 노트의 다음 문제의 풀이 과정을 한번 써 보시고요. 답만 쓰지는 마세요. 수학 익힘책 58에서 59쪽을 푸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 분수의 뺄셈을 해볼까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